안녕하세요. 자, 신화무기 오딘의 창을 먹으러 한번 가봅시다. 오딘의 창. 일단은 노르웨이로 와주시고요. 노르웨이 와주시고 위치는 여기 찍어놓으면 됩니다. 아마 그 퀘스트를 진행하시다 보면은 시그루트랑 같이 이곳에 오게 될 겁니다. 그때 먹으면 참 좋은데 저는 <laughs> 그때 몰라가지고 다시 한번 왔습니다. 신화창을 먹으러요. 그냥 가보시죠. 네. 일단 뭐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배를 타고 직접 가야 됩니다. 여기 빠른 이동을 해주시고 배를 타고 가봅시다. 저 오딘의 창은 그 시그루트랑 같이 가는 퀘스트를 진행해야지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행하는, 진행하면서 먹으러 가도 되고요. 아니면 퀘스트를 다 깨고 나중에 따로 저처럼 오셔서 먹으셔도 됩니다. 한번 가봅시다. 표식을 찍어놔도 자동으로 갑니다. 배는. 보시면은 해안 따라가기를 하고 이를 누르면 표식 지점으로 이동. 표식이 있는, 표식이 있는 대로 자동으로 갑니다. 아주 편하죠? 다, 다들 아시겠지만 가는 데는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생각보다. 오딘의 창 한번 먹으러 가봅시다. 노래를 바꿔볼까요?
자, 바로 앞에 보이네요. 표식을 찍은 지역이 바로 앞에 보이네요.
Cleft tongue rights resound, conniving crow with eagle ambition, deceitful veils unclosed, rightful ruler is far gone, feasting in the high halls of hell.
나왔죠?
The bishop bade to Witten come rule upon the rightful heir. Bear witness at the sacred shrine, creeping out from under castle, the venomous viper slid, spat forth libel, hood and lies. Perjurous priest to the hallowed
자, 가봅시다. 퀘스트를 하다 보시면 시그루트랑 같이 이쪽으로 계속 걸어갈 겁니다. 앞으로 쭉 가다 보면은 위치는 대략 어, 한 이쯤? 이 근방이에요. 위치는 위치는 저 근방이고, 일단 시그루트가 앞장을 서기 때문에 시그루트를 따라 쭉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쭉 가시다가 여기가 맞나? 어, 맞네. 오케이. 자, 가시면은 동굴이 하나 나옵니다. 동굴이 하나 나오죠. 호수도 하나 있고요. 호수도 있고, 얼어붙은 호수죠. 빠지진 않아요. 그래서 쭉 가십니다. 동굴 쭉 가다 보면 고인 헬리르. 동굴에 들어옵니다. 들어오면은 여기 보시면은 얼음으로 된 벽이 있어요. 이게 시그루트랑 같이 오는 퀘스트를 하기 전에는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가고 시그루트랑 같이 오는 퀘스트를 진행을 해야지 이 벽을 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획득할 방법이 없죠. 퀘스트를 계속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시그루트랑 같이 오는 퀘스트를. 벽을 부시고 들어가시면 하다 보면 얘도 길이 나뉘어져요. 두 갈래로, 좌측과 우측. 우측으로 가면은 이제 퀘스트로, 퀘스트를 계속 진행하는 방향이고, 좌측으로 가면은 오딘의 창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퀘스트한 도중에 바로 저쪽 문으로 가지 말고 잠깐 빠져서 좌측으로 가서 보이시죠? 보이시죠? 저기 파란 거 창을 얻고 가시면은 될 것 같아요. 저처럼 두 번 오시지 마시고. 자, 한번 먹어봅시다. 땡겨볼까요?
Gungnir, is it you?
궁니르 is you? 오호, 쉽게 뽑아버렸죠? 한번 봅시다. 궁니르. 창의 사거리가 역장만큼 길어집니다. 일단 업글 좀 해주고요. 룬을 박아봅시다. 한번 써봐야죠. 어떤지. 룬은 뭐 딱히 쓸 게 없네요. 뭐 가볍게 좀 끼워줄게요. 한번 써봅시다. 어디로 나가야 돼? 이렇게. 아까 보니까 밖에 곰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동굴 밖에 한번 써보죠. 저 멀리 있죠, 곰들이.
오호. 죽겠네. 자, 이렇게 신화무기 오딘의 창 궁니르 먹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